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144쪽 봐볼게요. 자, 보자. 자, 겉넓이라는 거 뭐야? 말 그대로. 겉에 거 면적 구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직육면체라는 건 면이 몇 개 있다 이 소리야? 6개 있다 이 소리잖아. 그럼 6면의 넓이를 각각 구해서 더하면 된다 이 소리인데, 봐봐. 이 넓이하고 이 넓이하고는 똑같겠지. 그 다음에 여기 넓이하고 이 뒤편 넓이는 똑같고, 합동이니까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는 똑같다 이 소리잖아.
네.
맞지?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봤어요.
갔지? 그러니까 하나씩만 구해서 곱하기 2씩 해서 더하면 된다 이 소리지. 겉넓이라는 게. 예? 여기 봐봐. 자, 여섯 면의 직육면체의 겉넓이라는 건 여섯 면의 넓이 합이니까, 어? 얘는 지금 4 곱하기 3을 했어. 그 다음 뭐 했어? 3 곱하기 5를 했지. 그 다음에 여기는 4 곱하기 5라고 써야 되겠구나.
아, 아니.
뒤에 써 있으니까. 맞지?
네.
4 곱하기 5겠네. 얘는 지금 다 구했네. 4 곱하기 3, 4 곱하기 5. 맞지? 3 곱하기 5. 그 다음에 3 곱하기 5를 하나 더 구했고, 4 곱하기 5가 있고 4 곱하기 3 이렇게 되겠지? 이걸 다 더하면 94가 나왔다 이 소리야. 예? 내일 이러지 말고 곱하기 2씩을 하면 된다 이 소리지? 곱하기 2씩. 그러니까 4 곱하기 3, 4 곱하기 5에다 곱하기 2. 이래도 94가 나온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네.
자, 2번. 직육면체에서 색칠한 면을 두 밑면이라고 할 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어. 자, 봐. 한 밑면의 넓이는, 한 밑면의 넓이가 지금 몇이냐? 24 제곱센티미터지. 예? 옆면의 넓이합은, 옆면은 뭐냐? 여기잖아. 옆면은 뭐 있어? 6 곱하기 5가 있고, 맞지? 이게 6 곱하기 5지? 그 다음에 4 곱하기 5가 있지? 그게 몇 개씩 있냐? 두 개씩 있다 이 소리잖아. 맞지? 6, 5, 30에 4, 5, 20에다가 곱하기 2를 하면 100이 된다 이 소리지. 100제곱센티미터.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어떻게 돼? 옆면에다가 밑면이 몇 개 있냐? 두 개가 있다 이 소리지. 그래서 148 제곱센티미터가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갔죠? 자, 그다음에 3번 문제 가볼게요.
오른쪽 직육면체에서 면가, 면나, 면다의 넓이가 각각 다음과 같대. 48, 60, 80. 겉넓이는 48에다가 60에다가 80을 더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하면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얘를 계산해주면 376이 나와요. 알겠죠? 4번에 1번을 봐. 산수는 여러분들 하셔야지. 얘의 겉넓이는 어떻게 돼? 일단은 2 곱하기 5. 맞지? 그 다음 뭐가 있냐? 2 곱하기 6. 2 곱하기 여기 6이니까. 그치? 그 다음 5 곱하기 6. 이걸 계산한 다음에 곱하기 2. 이걸 계산하면 답이 104. 얘는 104 제곱센티미터가 나오는 거고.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자, 밑에가 4 곱하기 6. 그 다음에 여기가 옆면이 하나 4 곱하기 3. 그 다음에 6 곱하기 3. 이렇게가 곱하기 2. 네? 얘를 계산해주면 이것도 108이 나온다 해줬네. 이해 갑니까? 겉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겠지. 넓이니까. 자, 5분 해볼게.
아,
오른쪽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려고 합니다. 성현이하고 성준이 중 잘못 말한 사람의 이름은? 잘못 말한 애가 누구냐? 석준이죠. 얘는 직육면체를 밑면과 옆면으로 나누는데 어떻게 계산한 거야? 옆면을 4더, 야 봐봐. 이거는 맞는 말이야. 4 곱하기 7, 5 곱하기 7, 4 곱하기 7, 5 곱하기 7은 한데 밑면이 몇 개 있냐? 밑면이 두 개 있는데 밑면 하나를 빼먹었지. 그래서 석준이가 틀린 거야. 알겠어요? 응? 6번 문제 가보자. 오른쪽 직육면체의 각면의 넓이를 구하여 표를 완성하고 주어진 방법으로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세요 그랬어. 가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 4, 5, 20이겠죠? 나의 넓이는 어떻게 돼? 나가 지금 어디야? 여기지? 잠깐만. 나가 여기야? 어?
위쪽 가가 16 아니에요?
가가?
위쪽 아니에요?
가가 위쪽. 아, 가가 16이구나.
16.
미안해.
네.
가가 밑면이니까 16이네. 4, 4, 16이지?
네.
나가 20이죠.
네.
예?
다도 20.
다도 20이네. 그럼 라의 면적은 뭐하고 똑같아? 나하고 똑같으니까 20이지?
네.
마의 면적은 다하고 똑같으니까 20이고, 바는 16된 네 줄이죠.
다요. 가요. 네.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그럼 여섯 면의 넓이의 합으로 구하는 건 어떻게 돼? 그냥 다 더한 거지. 16 더하기 20 더하기 20 더하기 20 더하기 20 더하기 16. 이렇게 하면 112 이렇게 되는 거고. 맞지?
2번은 지금 뭐야? 세 쌍의 면이 뭐래? 합동인 성질을 이용하여 구하는 거라고 그랬지? 어? 세 쌍의 면이 합동인 건 어떻게 돼? 그러면 16 더하기 20 더하기 20에다가 곱하기 2를 하면 된다 이 소리였지? 에? 두 밑면과 그 밑면이 16인 게 두 개가 있고 옆면은 어떻게 돼? 20, 20, 20, 20 이렇게 되지? 그래서는 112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자, 7번 봐볼게. 7번은 승현이는 찰흙으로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7cm, 7cm, 6cm인 직육면체를 만들었습니다. 만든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가요? 이렇게 물어봤죠? 맞지? 그럼 어떻게 돼? 가로가 7이고 세로가 7이고 높이가 6이라고 그랬어. 직육면체가 이렇게 있으면, 자 봐봐. 가로가 7, 세로가 7, 높이가 6이지. 네? 직육면체 겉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7 곱하기 7에다가 또 옆에가 뭐가 되냐? 7 곱하기 6이겠죠? 네? 그 다음에 7 곱하기 또 뭐가 되냐? 6 된다 이 소리지. 됐어요? 그럼 이걸 계산하면 뭐가 돼? 133이 돼서 곱하기 2 하면 266 이렇게 나왔다 이 소리지. 이해 갔습니까? 자, 144쪽부터 145쪽까지 봐보았습니다.